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740i입니다. 2011년식 차량으로서 현재 주행거리 9만 킬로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은색 색깔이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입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5,424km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양측방 카메라입니다. 전자식 브레이크가 적용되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ECM 룸미러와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블라인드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